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마르코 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긴 날에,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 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네, 밤새 눈이 왔나 봅니다. 예, 항상 부임하고 나면 이렇게 눈이 오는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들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우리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냅니다. 그래서 말씀을 항상 들으면 사실 조금 아파요. 아파요. 우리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빠질 수 있는 신앙의 어떤 덫들을 알아볼 수 있어요. 이 보면 사무엘이 그만하라고, 그만두십시오. 당신이 지금 하나님을 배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당신을 배척하셨습니다. 굉장히 끔찍한 얘기를 하는데 딱 보면 사울이 지금 억울한 것 같아요? 안 억울한 것 같아요? 뭐 억울해요 지금. 뭔가 지금 억울해. 난 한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고. 난 한다고 했고 가장 좋은 거 지금 어? 하나님께 제물 바치려고 남겨놨는데 뭐가 문제냐 하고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때요?
억울해야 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 요 지점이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면 말씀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생각대로 좋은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힌트예요, 여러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게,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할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울은 아니, 이러이러하니까 내가 이렇게 했지 라고 변명을 해버리는데, 사실은 자기가 옳다고 확신했지만 이제 말씀의 일부만을 자기 입맛에 맞춰서 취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고집을 부리고 있던 겁니다. 아니, 난 이렇게 하고 싶어. 이게 하는 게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해. 이게 큰일인 거죠. 사실은 이게 말씀을 밀어내고 누구를 섬기고 있는 거냐면 자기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말씀 위에, 이게 우상숭배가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행동은 겉보기에는 어때요? 선했고 순종했고 사람들한테 박수받고 칭찬받을 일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불순종하고 불충실하고 덤벼드는 일이었어요. 아, 이 차이가 이제 우리 영혼이 알아차렸을 때 이 회심이 일어납니다. 아, 제가 덤볐군요. 잘못했습니다. 요때가 회심이 일어나죠. 아무튼 이게 감추어진 이제 사울의 위선이, 그 위선이 제일 무서운, 무시무시한 게 이제 위선인데, 그러니까 그는 하느님의 뜻을 빙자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자기가 만족할 만한 일을 하면서 아, 나 잘했지 하고 이렇게 멈춰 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성당에서 이래 봉사하고 하는 게 사실 굉장한 위험에 노출됩니다. 그래서 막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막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원한 게 아니라 내가 만족하기 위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때가 바로 이 사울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 본당에서는 이 잠시 봉사를 멈추라 했습니다. 모든 일을 조금요. 네. 그럼 봉사를 잠깐 멈추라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 싫어요?
난 좋아할 줄 알았어. 왜냐면 아유 힘들었는데 이제 기도하면서 쉬어야겠다. 근데 왜 못하게 하냐고 막 <laughs> 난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잠깐 쉬면서 주님과의 관계를 정돈하고 이제 아, 제대로 내가 하고 있는가를 한번 성찰해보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에 순종하고 작은 일에 충실하면 되는데 하던 대로 계속 하고 싶은 고집, 자기의 만족, 자기의 자리에 집착을 했던 게 거기서 드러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다 드러나요. 그래서 어, 이건 하나님 눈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행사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 한국 교회가 행사 위주로 편성되면서 뭐랄까요? 하나님 눈에는 별로 가치 없는 일들, 오히려 작게 순종하고 충실한 것들이 중요한데 이게 안 됐던 거죠. 아무튼 이제 오늘 복음으로 들어가면 여기도 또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제 보면 오늘도 황당한 일이 벌어지죠. 오늘도 <laughs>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데 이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신랑이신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임마누엘 하느님이 오셔가지고 막 신이 났어요. 그래서 또 죄인들도 용서해주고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떠가지고 인상을 쓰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와서 인상을 쓰면서 <laughs> 아니 왜 단식 안 하는 거냐고. <laughs> 굉장히 황당하죠? 예, 예수님이 오셔서 아주 기쁜 날이고 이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되는데 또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해왔고 할 거고 해야 된다라고 고집을 부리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눈앞에 있는데 여기에 삿대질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예. 좀 황당하죠? 이렇게 복음은 이렇게 때때로는 정말 웃긴, 아니 요즘 말로 우푼이라고 아시죠? 예. 예, 웃기고 슬프고 웃기고 앉아있죠 여기. <laughs> 그래서 보면 이 기, 단식을 이제 새롭게 하는 거예요. 구약의 단식이 의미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단식할 때는 어떤 단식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 단식하죠? 안, 안 해요? 네, 또 연세가 좀 있다 보니까 단식의 의무에서, 네, 단식은요 여러분, 음, 굶지는 웬만하면 굶지는 마세요. 여러분 어르신들이고 하니까. 다만 단식이 필요하다 그러면 조금 맛없게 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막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흰밥에 그냥 얌전하게 적당량을 먹는 것으로. 그래서 뭐 빵 단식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욕구, 뭔가 더 먹고 많이 먹고 싶은 욕구를 절제하면서 이렇게 단식하는 것들은 우리 영혼에 굉장히 이득이 됩니다. 예. 단식하고 나면 폭식하게 되잖아요. 어우, 배고파. 막. <laughs> 아무튼 단식은 사랑과 그리움의 단식입니다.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천국을 준비하는 단식. 그래서 세상의 즐거움을 잠시 끊고 영적인 신랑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한 단식. 이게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단식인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만약에 내 삶에서 예수님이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내, 어, 예수님을 느낄 수가 없어. 그러면 뭐 해야 되죠, 우리? 어, 단식을 하면서 과연 내가 지금 어디서부터 길을 잃었고 예수님과 멀어졌는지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면 뒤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헌옷, 예, 새 천 조각을 헌옷에 대고 입지 않는다. 예, 왜냐하면 헌옷은 줄 대로 줄었죠. 예, 근데 새 거는 이제 줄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포도주도 마찬가지죠. 포도주는 포도주가 터지는 거예요. 감당을 못합니다. 이 헌, 헌 가죽 부대가 예, 굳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묵상을 할 수 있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도 이상하게 영혼이 찢어지는 것 같이 아프고 마음이 굳어지고 죄에 짓눌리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감당하기 어렵다면 오늘의 말씀을 깊이 되새겨야 됩니다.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예수님을 헌옷에 대한 건데, 그러니까 우리 삶을 그대로 놔둔 채 삶을 안 바꾸고 복음을 조금만 조금만 적용하면 내 삶이 어떻게 될까요? 내 영혼이 찢어진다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이거예요. 예수님, 아, 제 성격이 이런데요. 좀 고쳐주세요. 아, 지금 너무 지금 이게 문제가 어려운데요. 고쳐주세요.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근데요, 내 삶은 안 바꿀 거고요. 그것만 좀 바꿔주면 좋겠어요. <laughs> 이게 바로 헌옷에 새 옷을 기워 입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아, 나 예수님 제자하는 건 좀 힘든데 지금 내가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고통이 있거든요. 요것만 좀 해결해 주세요. 요게 바로 어, 내 삶의 헌옷은 그대로 둔 채 복음의 은총을 받겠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영혼이 감당을 해요? 못해요? 네, 못해요. 나중에 영혼이 이제 찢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삶을 조금씩 조금씩 뭐 이렇게 메꿔주는 분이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 세례받을 때 어떻게 했어요? 새 옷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내 인생, 내 나라는 인간 전체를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게 복음인데 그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나의 세속적인 어떤 욕심들, 죄스러운 습관 이런 것들을 버리지 않는 상태에서 복음을 따르겠다라고 하면 이 내면에서 막 분열이 일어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 신앙은 신앙이고 삶은 삶이야, 이렇게 자꾸 분리를 해서 마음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게 분열이 찢어버, 찢어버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말 제자답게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나아가고, 헌옷은 버리고 예수님이 입혀주시는 새 옷을 입는다. 이게 오늘 복음의 뜻이에요. 또 헌부대 마찬가지죠. 헌부대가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헌부대는 굳었어요. 딱딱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나 알 만큼 다 알아. 알 만큼 알고 내 방식대로 신앙생활 할 거야 라고 고집을 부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령께서 막 새로운 변화, 새로운 깨달음을 막 주시잖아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떤 새로운 변화와 이끄심을 주시는데 딱 이러면 이제 영혼이 반응하는 거죠. 아, 우린 그렇게는 안 해요. 그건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렇게 해본 적 없어요. 우린 이렇게 해왔던 대로만 할 거예요. 라고 하면 이제 이 포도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포도 가죽 부대가 예, 터져버리는 겁니다. 터져버리는. 그러니까 신앙이, 복음이 아무 소용없게 돼버리는 거죠. 은총도 소용없고 어머니의 어떤 이끄심, 성령의 바람, 모든 것들이 인생을 바꿔놓지 못한 채 어때요?
말하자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유, 복음은 너무 세. 그러니까 자꾸 죄책감만 생기는 거예요. 아유, 난 복음을 살지 못해. 아유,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봐. 그래서 영혼이 찢기고 터지고 더 나빠지는 현상은 우리가 새 부대가 되고 새 옷을 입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음, 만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총 많이 받고 싶죠? 네. <laughs> 은총을 받으면 그 은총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고 폭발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영혼이 만약에 굳어져 있다면 이걸 감당하지 못해서 어, 뱉어내거나, 네, 그냥 아 옛날이 좋았어 하고 그냥 옛 포도주, 묵은 포도주만 먹으면 이게 좋다라고 말하게 되죠. 근데 이 성모님 얘기를 하자면 성모님은 더 좋은 포도주를 계속 주실 수 있어요. 네, 가나 혼인잔치 기억하시죠? 네, 앞으로 우리 인생에서 더 좋은 포도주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르신이잖아요. 여러분 남은 생애가 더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안 좋아요? 에이, 뭐 그냥 인생이 그렇지 뭐 이거예요? 아니요. 여러분의 남은 생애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보다 최고의 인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 받을지 말지는 여러분의 몫이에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도 그래요. 저는 이곳에 온 게 최고의 순간이라고 보고 앞으로의 남은 사제직엔 더, 더 좋은, 더 향긋하고 맛나는 포도주와 더 아름다운 옷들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나날이 더 좋아질 겁니다. 막 설레지 않습니까? 그죠? 아무튼 우리가 나는 왜 이렇게 사랑이 없지? 라고 하는 분 있죠? 나는 왜 이렇게 희망이 없지? 라는 분이 있죠? 그 이유는 뭐예요? 오늘 얘기를 들으면 내가 그냥 헌 옷이 좋고 헌 부대로 남아있길 원하기 때문에 너도 담지 못하는 상태. 그 큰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도 사랑이 많아지지 않는다는 건 우리 내면이 지금 이렇게 고집과 완고함과 배척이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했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신앙은, 제가 계속 반복드리겠지만, 신앙은 열심히 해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주시는 사랑에 응답하는 겁니다. 그 사랑을 마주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더 기도가 필요하고, 성사, 고해성사라는 어떤 용서받음, 자비 이런 것들을 눈을 뜨게 해주기를 원하는 기도가 필요한 거고, 거기에 더다, 더불어서 어떤 세속 정신에 대한 끊음, 그분에 대한 어떤 신뢰와 사랑 이야기로 넘어가는 게 중요해요. 이런 강론이 좀 낯설죠, 여러분? 근데 안 낯설, 안 낯설어요? 근데 이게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라 지금 보평교회 교황님께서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사실 오늘 저것도 준비해 왔는데 지금 오늘은 안 할 거예요. 어제 어제 레오 교황님이 삼종기도 때 어제 하느님의 어린 양에 대한 해설을 정말 아름답게 해놓으셨어요. 그것도 지금 다 갖고 왔는데 오늘은 안 할 겁니다. 기회가 되는 대로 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이 우리를 이끌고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삶을 지금 꾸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음, 일어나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을 치유하는 말씀은 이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성모님은 터지지 않고, 말씀을 받고 터지지 않고 찢어지지 않았죠? 온전히 담아내면서 어떻게 됐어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겸손하고 순종하고 희망하는 우리 어머니가 되셨죠. 그래서 성모님처럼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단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완성하기를 바랍니다. 이, 이 단순한 기도로 이 월요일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